씨만 쏙 빼고 백 퍼센트 다 과육을 먹을 수 있는 복숭아 손질법 시작합니다. 풀 영상은 고정 댓글이나 부산아지매레시피 채널에서 참고하시고 설명. 복숭아 백도 딱딱입니다. 딱딱한 겁니다. 복숭아 보면 여기에 줄이 쫙 가가지고 있죠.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칼을 넣고 뼈가 닫힐 때까지 쑥 넣어서 동그랗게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반대로 또 뼈가 닫힐 때까지 돌려주세요. 그리고 눕혀가지고 이분의 일 등분해서 또 씨가 닫힐 때까지 쑥 칼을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싹 돌려줄게요. 돌려주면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다른 방법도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 홈 있는 쪽을 칼을 찌를 쭉 넣어줍니다. 돌아가면서 쭉 넣어주세요. 그리고 그대로 싹 돌려주세요. 씨를 칼로 싹 도려내줍니다. 잘라주세요.